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울 레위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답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오늘의 핵심 단어는 이에요. 한번 따라해봐요. 하나, 둘, 셋. 거룩. 중요하니까 한 번 더. 거룩. 레위기에는 거룩이란 말이 많이 반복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맞아요. 거룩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을 닮아 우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알려주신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거룩이란 무엇일까요? 음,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어떻게 사는 삶일까요? 거룩은 히브리어로 카도시라고 해요. 구별하다, 정결하게 하다 라는 뜻이에요. 또한 거룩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죄와 구별되신 분, 정결하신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도 죄에서 구별되어 정결하기를 바라셨어요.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이 있으셨어요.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야 할 가나안 땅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지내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또 싫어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답니다. 우리 이스라엘에 사는 안나를 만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해요. 이곳은 안나네 집이에요. 안나는 부모님을 공경하고 예배도 잘 드리는 어린이지요. 네, 알겠어요. 엄마 말씀대로 할게요. 아빠, 제가 도와드릴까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안나는 항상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렸어요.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이에요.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공경할 수 없어요.
안나와 가족들은 예배 시간을 기억하고 꼬박꼬박 지켰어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셨고 사랑해 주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마음과 정성을 다해 준비했어요. 안나와 가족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섬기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했어요. 그래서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겼죠. 안나와 가족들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사랑하며 살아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웃을 사랑했을까요? 곡식이 무르익어 추수할 때가 되었어요. 포도밭에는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죠. 안나는 부모님을 도와 일꾼들과 함께 곡식을 거두어 들였어요. 포도도 열심히 땄죠. 이제 다 됐겠지? 안나가 들판과 포도밭을 둘러보는데 미처 추수하지 않은 것들이 남아있었어요. 엄마, 아직 이삭과 포도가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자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안나야, 이것들은 일부러 남겨두는 거란다.
궁금해진 안나가 물었어요. 왜 남겨두나요? 엄마가 안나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삭과 열매들을 남겨서 가난한 사람들과 나그네들이 먹을 수 있게 하라고 말씀하셨거든. 옛날 우리 조상들이 어렵고 힘들게 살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를 기억하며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이웃 사람들을 돌보라는 뜻이란다.
엄마의 말씀을 깨달은 듯 안나가 웃으며 말했어요. 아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고 사랑하라는 말씀이네요. 안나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서 무척 기쁘고 감사했어요. 부모님을 따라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다 보니 벌써 날이 저물었네요. 아빠가 온종일 일하던 사람들을 모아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여러분, 다들 모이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모두 품삯을 받아가세요.
그러자 일꾼들이 대답했어요.
와, 오늘 일한 품삯을 바로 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품삯을 한참 후에나 주거나 심지어는 안 주는 사람도 있었답니다. <laughs>
이 모습을 본 안나는 궁금해서 아빠에게 귓속말을 했어요. 아빠, 왜 다른 사람들처럼 하지 않고 품삯을 오늘 꼭 주셨어요? 아빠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품꾼에게 주어야 할 품삯을 반드시 그날에 주라고 하셨단다. 온종일 열심히 일했는데 품삯을 받지 못한다면 그들의 가족은 먹을 것을 살 수 없어 굶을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
안나와 가족들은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힘없고 약한 사람을 돌보라고 말씀하신 것을 언제나 기억했어요. 여러분, 안나 가족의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너무 많아 모두 지키기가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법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우리의 모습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어떻게 하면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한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하세요. 주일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어린이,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라시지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친구를 못 본 척하지 않고 돕는 어린이, 약하고 힘없는 사람을 무시하지 않는 어린이, 친구를 위해 기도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어린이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요. 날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여러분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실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하며 결단해 볼까요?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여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우리들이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말로만 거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 진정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자녀가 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 개의 돌판 위에 새겨진 하나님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기 위한 계명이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 개의 돌판 위에 새겨진 하나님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기 위한 계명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때로는 힘이 들고 때로는 괴로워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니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귀한 약속 이루어가요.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가요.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 개의 돌판 위에 새겨진 하나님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기 위한 계명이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때로는 힘이 들고 때로는 괴로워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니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귀한 약속 이루어가요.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가요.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 거야. 내 믿음을 굳게 굳게 지킬 거야. 나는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 거야. 내 믿음을 굳게 굳게 지킬 거야. 나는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 거야. 내 믿음을 굳게 굳게 지킬 거야. 나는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나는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